오늘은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간절한 기도, 간절한 기도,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는 중에 여리고라고 하는 곳에 그 있을 때에 있었던 일인데, 여리고길을 지나가시다가 한 맹인의 간청함을 들으시고 그의 눈을 열어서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주시는 치유 이야기입니다. 치유 이야기. 두 가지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간절한 기도, 기도와 응답이에요. 간절한 기도와 응답. 이 맹인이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습니까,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그 인생의 문제, 마음의 소원을 해결해 주신다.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고, 또 하나 아, 여기서 주, 메시지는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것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소경은 이제 앞을 볼 수 없었죠. 그래서 눈을 열어주셨다 그랬는데, 단지 육의 눈을 열어주셨다는 의미만이 아니라 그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어, 또 예수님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신 은혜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말씀 듣는 중에 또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이 두 가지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도 응답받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 일하심, 예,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본문을 좀 자세히 보겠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예루살렘 거의 다 와가는데 여리고라고 하는 마을에 들렀습니다. 어, 근데 그 여리고 마을에 이제 한 맹인이, 예, 맹인을 만나게 되는데, 이 마가복음 십 장 병행 구절에 보면은 이 맹인의 이름이 나와요. 바디매오라고. 바디매오. 오늘 본문에 안 나오지만은 이 이름이 바디매오입니다. 바디매오라고 하는 소경입니다. 자, 이 주인공은 거리에서 구걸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앞이 볼 수 없기 때문에, 앞을 볼 수 없으니까 이제 자기 어떤 노동력으로 먹고 살 수는 없죠. 그래서 이제 구걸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이제 앞을 보시지 못하는 시각장애인들이 뭐 지하철이나 길에서 어 이제 비슷한 일을 한 걸 많이 봤는데, 요즘 거의 이제 볼 수 없습니다만은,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자비에 의해서 밖에는 살 수 없는 불행한 어 그런 사람이었고, 그 뭐 눈을 열, 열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뭐 이천 년 전뿐만 아니라 지금의 의술로서도 눈을 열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아래 세상, 즉 요한복음 말로 말하면은 이 아래 세상의 어떤 방식으로는 이 사람의 고통을 해결할 방식이 없는 겁니다. 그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이 없는 거죠. 평생 그냥 그렇게 앞을 볼 수 없고 구걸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어느 날도 이제 이날도 똑같이 다른 날과 같이 나와서 그걸로 이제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이제 구걸을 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자, 이분이 이날 아침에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 소리를 들었고 뭔가 다른 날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았어요. 여러분 이제 이 시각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청각이 굉장히 발, 발전을 하죠. 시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소리를 더 잘 알아요. 그러니까 소리만 들어도 금방 상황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오늘 뭔가 대단한 사람이 지나가나 보다. 그런 걸 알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나가는데, 그래서 이 소경 바디매오가 앞이 안 보이니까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무슨 일이 있느냐고 물어봤어요. 무슨 일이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뭐라고 가르쳤어요? 예? 삼십칠 절에 보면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나사렛 출신의 예수라고 하는 분이, 예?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나사렛 예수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틀림없는 것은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믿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사람들 그냥 뭐 나사렛 출신의 뭐 랍비든지 선지자든지 막 기적을 행하니까 기적을 행하는 자든지 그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소경 바디매오가 나사렛 예수님, 나사렛 예수가 자기 앞을 지나가고 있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이 사람이 갑자기 생기가 돌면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그냥 한 푼 줍시오, 한 푼 줍시오 하다가 사람들이 많이 오는 소리를 듣고 도대체 지금 무슨 일입니까? 그랬더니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 지나가신다. 그 소리를 듣자마자 이 사람은 갑자기 생기가 돋아가지고 큰 소리로 외치는데 삼십팔 절에 뭐라고 외쳤냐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다 삼십 분 전에 여기 와가지고 어, 기도하면서 강대상에서 기도하면서 다윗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우리 아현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제 인생과 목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아현교회 성도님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세요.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어, 기도는 내가 무슨 하나님께 맡겨놓은 거 가서 나 이거 주세요 이렇게 청구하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서 뭘 달라 그럴 자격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다윗의 자손 예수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 이 말씀, 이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을 잘 보세요. 지금 무슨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나사렛 출신 예수라고 하는 분이 지나갑니다.
그랬는데 지금 이 소경 바디매오는 뭐라고 불러요? 나사렛 예수요 이렇게 안 부르고 다윗의 자손 예수요 이렇게 불러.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그랬는데 다윗의 자손 예수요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그 말은 그냥 나사렛 출신 예수 그런 말이에요. 근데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말에는 여기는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 사회에서 메시아가 오는데 메시아는 누구의 자손으로 온다고 돼 있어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돼 있어요. 다윗의 자손. 그러니까 이 다윗의 자손은 메시아에 대한 칭호입니다. 여기 말씀을 쳐보세요. 내가 써온 것 같은데 메시아에 대한 칭호예요. 메시아에 대한 칭호. 자, 그날 밤 예수님을 따라가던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단지 나사렛 출신의 선지자나 랍비 정도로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그들은 육신의 눈을 뜬 사람이, 소경 바디매오는 볼 수 없습니다. 육신의 눈을 뜨고 예수님을 봤지만은 그들이 볼 때 예수님은 누구예요? 예? 그냥 나사렛 예수예요. 인간 예수밖에 보지 못한 겁니다. 그러나 소경은 볼 수 없었지만은 여기에서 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어, 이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 이 사람이 수도 없이 들었겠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예? 뭐 그 소문이 그 여리고로 지나가는 그 길에서 평생 구걸을 했는데 예수님이 갈릴리 사역할 때부터 얼마나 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하셨습니까, 여러분? 그걸 행하실 때마다 지나가는 행위들 귓소리를 통해서 다 들었겠죠. 병자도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예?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시고 뭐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시고 이런 이런 설교를 했어 이분이. 이런 엄청나게 많은 얘기를 들으면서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아, 내가 아직 그분을 보지를 못했지만은 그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그분이 바로 다윗의 자손 메시아다, 메시아다. 이 사람 마음속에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분이 지금 자기 앞으로, 자기 앞으로 지나가잖아요. 자기 앞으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이 지나가시잖아요. 이제까지 자기의 눈은 절망적인 겁니다. 이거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열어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그 앞에 누가 지나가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님이 지나가시니까 이 예수님은 자기 눈을 열어줄 수 있는 거죠. 이제까지는 절망이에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한 번도 자기 눈이 뜰 수 있다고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우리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분이 지금 그 앞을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자, 그래서 이분이 나의 눈을 뜰 수 있게 있다, 나의 눈을 열어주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에? 절대적으로 외치게 되는 거죠. 더 적극적으로 간절하게.
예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이 확신이 바로 나사렛 예수, 다윗의 자손 예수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그, 뭐 그 사람의 왕인들, 로마의 황제인들 어떻게 불쌍히 여기겠어요? 불쌍히 여기면 뭐예요? 어떻게 눈을 열어줄 수가 있겠습니까? 네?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눈을 열어, 열어달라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여러분, 인생의 문제가 뭡니까? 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생각하십니까? 우린 때로 스스로가 판단하고 그냥 자기가 그냥 닫아버리는 수가 있어요. 인생의 문제들, 고통들을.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지금 이 바디매오가 하는 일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바로 기도예요. 기도, 기도. 내 문제를 능히 해결해 주, 주실 수 있는 분, 불가능하지만, 인간은 불가능하지만 내 눈을 능히 열어주실 수 있는 그분 앞에 내 문제를 내려놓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죠. 믿음으로, 믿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 바디매오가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기도를 방해하는 세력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럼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더 커지고, 예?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사, 사람이 되고, 인생의 문제만 해결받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이 이제 맡기신 일하는 사명자가 되고 이 사람이 막 살아나서 위대한 일을 하거든. 그러니까 어둠의 권세자인 사탄이 제일 방해하는 게 뭐냐? 기도를 못하게 해요. 기도를. 다윗의 자손 예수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고 소리를 지르잖아요. 얼마나 절박하고 간절한 기도입니까, 이 사람의 기도가. 그런데 삼십구 절에 보면은 앞서가는 자들이 뭐라 그래요? 바디매오를 꾸짖었다 그랬어요. 꾸짖었어요. 간절히 나를, 에? 다윗의 자손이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꾸짖었어요. 삼십구 절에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잠잠하라, 시끄럽다 그래. 시끄럽다, 소리 지르지 마, 기도 못하게 하는 거죠. 자, 이 상황을 오늘 우리 기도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여러분. 사탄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기도를 못하게 합니다. 외부적인 환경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우리 내적인 의심일 수도 있어요. 내가 기도한들 뭐 될까? 이제까지도 기도했는데 잘 안 됐는데? 그런 의심을 심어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환경이 자꾸 기도 시간을 막을 수도 있고 뺏어갈 수도 있습니다. 마귀는 기도를 방해한다는 거, 우리가 그거를 알아야 됩니다. 바디매오가 지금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기도했는데 시끄러워 그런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시끄러워 시끄러워 잠잠해.
자, 다른 사람 같으면 기가 죽어가지고 그냥 어떻게 그래서 조용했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그냥 지나가셨을 거예요. 그럼 그 사람 평생 그냥 소경으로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소경 시끄럽다고 사람들이 막 혼을 내고 있는데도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아요. 삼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더 크게 외치는 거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믿음이에요, 믿음. 이따 이제 예수님 믿음을 칭찬해 주시잖아요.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고 내 눈을 능히 열어주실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시끄럽다, 조용히 해라, 못하게 하고 막, 에? 간청하지 못하게 할지라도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오직 누구만, 누구? 예수님, 예수님이 나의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방해하는데도 다윗의 자손 예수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 그렇게 외칩니다. 자, 예수님은 첫 번째 기도도 다 들으셨어요. 근데 그냥 가셨어요. 두 번 했잖아요. 그냥 가셨어요. 사람들이 시끄러워, 조용해. 다 들으셨어요, 예수님이. 예? 그냥 가셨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기서 기도하다가 끝나. 시끄럽다 그 소리 안 해. 이제 좀 하다 안 하고, 아이 기도해도 뭐 응답도 없네. 예? 아이 이런저런 바빠서 요새 기도 못하겠다. 끝나요. 그냥 끝나는 거야. 기도 그냥 시부지 기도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응답도 못 받고, 아이 기도해봐야 뭐 하나님 응답도 안 하셔. 이런 불신앙만 생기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예수님 그냥 지나가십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한 번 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기소서. 이걸 다 예수님 알고 있잖아요. 듣고 계세요. 이때야 비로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사십 절에 머물러 서셨습니다. 한 번 간청했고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못하게 했고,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간절하게 간청하자 그때 예수님 섰어요. 그때 예수님이 서서 제자들에게 명령해서 그 사람을 데려오라 그랬습니다. 그 사람 내게 데려와라. 제자들이 데려왔습니다. 예수님 묻습니다. 사십일 절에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자, 이 말씀 중요한 말씀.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사람이 누구예요? 구약 성경에서 우리 열왕기상 공부하죠. 솔로몬에게도 그랬잖아요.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쌓고 하나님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뭐라 그랬어요? 꿈속으로 찾아오셔서 네 소원이 뭐냐 물어봤죠. 백지수표를 주셨어요. 예? 네가 원하는 게 뭐냐 그렇게 물어봤는데, 이 소경 바디매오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저분은 능히 내 눈을 뜨게 하실 수 있다. 어? 저분이 바로 메시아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이 방해하는데도 불구하고 간절하게 어? 다윗의 자손 예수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했을 때에 예수님 멈추어서서 데려오라 하시고, 네 소원이 뭐냐? 내가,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자, 오늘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실 겁니까? 뭐 해주세요? 에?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고 기도의 제목이죠, 여러분. 예? 절박하고 간절한 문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아침에 기도하세요. 자, 소경 바디매오가 즉시로 뭐라 그래요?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의 평생 동안의 간절한 기도 제목, 간절한 소원이잖아요. 응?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게 있어야지, 기도할 때. 우리 그래야 그걸 붙잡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 아닙니까? 내 눈, 눈을 열어주세요. 주님, 내 보기를 원합니다. 평생 볼 수 없었는데 이 세상에서는 내 눈을 보게 할 방법이 없는데, 예? 우리 주님께서 나를 보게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엄청난 기도를 한 거예요. 이게 믿음이 보통 믿음이 아니죠. 평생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 예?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내 좀 구걸하고 내 돈 좀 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우리 주님 앞에 얘기했잖아요. 바로 그분이 누구예요? 출애굽기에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다 말씀하신 그분 아니에요. 그분. 예? 그분 앞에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눈이 열릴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믿음에 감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이 절 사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비슷한 말씀이 여러 번 나오죠. 예? 복음서 읽어보면 또 어떨 때는 네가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 일을 해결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예? 이루어 주시는 거기에 어떤 역학관계가 작용해요? 믿음이, 믿음, 믿음. 그냥 한번 기도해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이분은 능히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이 바디매오의 기도를 간절하고 절박하게 만든 거예요. 왜? 하나님 해결해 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더니 우리 예수님 너무나 기뻐하셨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거예요. 네 믿음이, 예? 능히 예수님께서 내 눈을 열어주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네가 나에게 사람들이 방해하는데도 못하게 하는데도 간절히 기도한 바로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믿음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세요. 자기의 믿음. 예? 자꾸 의심하고, 그럼 야고보에 의심하면은 바람에 있는, 예? 바람에 있는 겨와 같다 그랬잖아요. 의심하는 자는 기도한 것을 받을 생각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능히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까? 내 인생의 문제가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오늘 바디매오처럼 나와서 간절하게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하는 자는 어때요? 근데 어떻게 구해야 돼요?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린 죄인이라서 하나님 앞에 감히 뭘 달라고 기도할 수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 의지하여, 예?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리라. 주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기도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예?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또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더 잘 이해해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또 그런 분도 있죠. 끝에 다 이게 같은, 같은 맥락이에요. 기도하면 이루신다. 이제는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공로로, 예? 기도하여서 여러분 기도하는 것들이 새벽에 기도하다가 새벽 기도하다가 다 응답받은 간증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간증 듣고 어, 새벽 기도 더 많은 사람들이 나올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간증을 하세요. 자, 두 번째 이제 더 중요한 이 사람의 복을 얻었는데, 단지 눈을 뜬 것도 이건 엄청난 이 사람의 인생의 새 인생이 된 거죠, 완전히. 예, 이 복을 얻었는데 사실 그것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은 게 뭐냐면은 영적인 눈이 열린 거예요. 믿음의 눈이 열린 거예요. 우리 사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여기 보게 되었다는 거는 그냥 문자적으로 하면은 눈이 열려서 볼 수 없었는데 봤다는 의미가 되지만은 여기에 또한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디매오의 이 눈만 열어주신 게 아니라 어? 영의 눈을 열어주셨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나사렛 예수밖에 못 보지만은 바디매오의 영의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인간, 그 인간 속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냥 나사렛 예수의, 그냥 목수의 아들 예수밖에 못 봐요. 오늘 수많은 지식인들이 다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목수의 아들 예수. 그런데 영의 눈을 열어주시니까 그분 안에 감추어져 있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그분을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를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고, 어? 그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다고 오늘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 본다고 하는 말을 오해하면 안 되겠어요. 신비주의자들이 막 난 환상을 봐서 막 하나님 살아계심도 보이고 막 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본다고 제가 말했을 때 이 본다고 하는 말은 무슨 환상을 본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전 인격적으로 느껴지고 영적으로 뚜렷하게 감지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조금도 의심 없이 믿어지고 하나님 나를 위해서 막 역사하고 일하고 계심이 내게 막 감지되고 느껴지고, 그게 뭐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본다. 마태복음 산상설교에서 뭐라 그랬어요? 마음이 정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 늘 기도와 말씀으로 자기를 깨끗게 하여 마음이 청결한 자는 어떻게 해요? 우리 눈 안 보이는 하나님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본다는 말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봐요? 못 보죠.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마치 보는 것처럼 느껴지고, 에? 내가 막 감지가 되고 내가 만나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막 일하시고 이 역사를 통치하고 계심이 내가 막 느껴지는 거죠. 보이지 않지만 찬송, 그런 찬송 있잖아요. 보이지 않지만 역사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믿음의 눈, 영의 눈이 열려서 그 하나님 더욱더 확실해지는 그 하나님 만나는 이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기도하는 거예요. 바디매오처럼 정말 믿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여서 모든 병이, 인생의 모든 병이 치유받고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받게 하소서. 아, 이걸 좀 이제는 그냥 맨날 설교로만 듣는 게 아니라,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가 내가 체험하게 하소서. 두 번째, 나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나와 함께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